무주택 수요가 뒤늦게 나와서 다시 집값을 끌어올릴 거다. 전세건 매매건 모든 수요가 원하는 건 서울입니다. 노도강지역 일대의 수요가 다시 집중할 가능성이 매우 클 겁니다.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수요는 무주택 수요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내일이 되는 월요일 1월 29일 드디어 신생아 특례 대출이 오전 9시부터 접수를 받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대규모 약 27조 규모의 정부정책 모기지 상품이 출시가 되는 건데 1%대 초저리금리의 대출을 받는 무주택 수요층들이 증가될 가능성이 매우 클 겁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저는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대상자는 무주택 수요가 뒤늦게 나와서 다시 집값을 끌어올릴 거다, 이렇게 강조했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의 판도가 달라질 겁니다. 자, 왜 달라질지 뒤에 판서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그 대상자는 무주택자라고 제가 지칭을 해왔었습니다. 자, 이분들이 일각에선 뭐 출산 가구 수가 얼마나 많겠냐, 뭐 신생아 특례 대출 받아서 뭐 내 집 마련하겠냐 지금 시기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의 선택지는 무조건 기축 아파트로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따라서 지금 1%의 초저리의 대출을 받아 내 집 마련하는 수요층들이 증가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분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사항들을 하나하나 나열해 보면서 말씀을 해드린다면, 첫 번째는 청약시장을 우선적으로 먼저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무주택으로 유지했던 가장 큰 원인은 가장 저렴하게 가장 신축된 아파트를 공급받기 원해서 이분들은 여태까지 무주택 수요로 있었던 겁니다. 그 가운데서도 가장 핵심 지역이라고 지칭할 수 있는 강남 3구 지역 일대, 그리고 용산 지역 일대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대규모 모든 전지역 일대들이 규제지역에서 해제가 되었지만 지금 나열한 요 강남 3과 용산 지역 일대는 아직까지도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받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주변 시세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가장 핵심 지역 일대로 수요가 밀집할 수밖에 없겠죠. 자, 이분들이 지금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는 아파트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원인은 로또 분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또.
자, 이제 멀지 않은 시기에 이 반포 가장 핵심 지역 일대에 메이플자이라는 아파트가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합니다. 총 세대수가 3,300세대가 넘어가는 매머드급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가 나오는데 단 85제곱미터 이상은 아예 공급하지 않습니다. 전부 다 저층의 소형주택으로 공급하는데 그것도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5구 타입 기준에서 총 6가구밖에 분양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6가구 가운데서도 지금 주변 시세 5구 타입 기준에서 전부 다 25억이 넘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 약 17억대에 분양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입장에서 당연히 우선적으로 볼 수밖에 없겠죠. 이런 지역 일대를. 당첨만 되면 안전마진이 약 8억 정도 됩니다. 실질적으로 로또에 당첨되지 않아도 로또만큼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경쟁률은 더더욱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우리 청약 기준에 배점 기준이 있습니다. 우선 현재 기준에서 바라보면 85제곱미터 이하 분양을 신청하는 분들 입장에선 전부 다 100% 가점제입니다. 100% 가점제. 85제곱미터가 초과돼야지만 추첨제로 넘어가는데 대다수 85제곱미터 이하로 사람들이 집중하고 있죠. 자, 근데 이게 지금 4월 1일부터 개선이 됩니다. 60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추첨제가 60%가 적용받습니다. 60%. 나머지 40%대가 가점제입니다. 따라서 무주택 기간이 길지 않은 젊은 층들 입장에선 굉장히 큰 기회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추첨제 60%, 또 가장 핵심적일 때 85제곱미터 이하 60제곱미터 초과인 경우에는 추첨제가 30%입니다. 가점제가 70%. 따라서 이제 앞으로 지금보다 개선되는 상황에 있어서 훨씬 더 가능성이 높아졌던 겁니다. 그러면 지금도 경쟁률이 높아지는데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훨씬 더 높은 경쟁률을 보일 수밖에 없을 거다. 자, 그래서 청약에 도전하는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 상태에서 전매 제한이 있네요. 근데 이 전매 제한이 완화가 되었죠.
자, 분양가 상한제 뭐 적용받는 지역이던 아니던 이 전매 제한이 예전에는 투기 과열지구인 서울 지역 일대라고 지칭을 한다면 약 5년에서 10년의 전매 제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모든 전지역 일대가 규제 지역에서 풀렸기 때문에 6개월이지만 서울 같은 경우에는 과밀 억제 권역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1년입니다. 청약 당첨일로부터 전매 제한이 1년이 있습니다. 근데 강남삼과 용산 지역 일대는 규제 지역이었기 때문에 규제 지역은 공공택지와 함께 3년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3년 동안 당첨된 이후에 아예 전매 자체가 불가능하다. 그래서 자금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전매를 해야 유용한데 전매 제한이 3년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것도 소유권 이전, 아무리 빨라도 소유권 이전까지 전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소유권 이전 받기 전에 전세를 줄 수가 없다는 얘기죠. 따라서 전매 제한 3년이 걸려있기 때문에 자금 여력이 되시지 않는 분들 입장에선 굉장히 낭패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는 민간 택지에선 실거주 의무가 있습니다. 실거주 의무. 2년이 있죠. 2년. 자, 당첨되고 그리고 입주한 시점에서부터 2년 동안 실제 거주를 해야만 하는데 이게 지금 국회에 지속적으로 계속 계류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당과 지금 타협점을 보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어제 타협점을 봤습니다. 민주당에서 타협안을 내놓은 게 입주 시점에서부터 2년 거주가 아니라 입주 예정일로부터 3년 이내에만 입주를 하는 쪽으로 서로 협의를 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입주 예정일로부터 3년 내에 거주를 해야 된다. 2년 거주. 이게 아마 법사위에 통과돼서 본회의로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입주 예정일로부터 3년 이내에 2년 거주를 해야만 하는데 세입자가 들어올 수 있을까요? 자, 세입자 입장에서 가장 저렴하게 지금 입주장 때문에 전세 시세가 워낙 많이 내려가져 있기 때문에 입주의 매력도가 높아진 거죠. 그래서 전세 2년을 사는데 집주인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겁니다. 3년 이내 2년 거주를 해야만 하기 때문에.
3년 이내에 입주를 해서 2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2년 차가 되었을 때 계약갱신을 거절하고 전입하겠다라는 의사를 통지할 가능성이 임대인분 입장에서 굉장히 높을 겁니다. 당연히 임차인 입장에서 들어가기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 또한 마찬가지 나중에 추후에 낭패 볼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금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 입장에선 청약에 당첨돼서 또 어쩔 수 없이 계약 포기하시는 분들도 늘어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있는 지금 핵심적 일대의 청약에 도전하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볼 수 있는 지역 일대가 이 이외에 서울 지역을 볼 수가 있는데 핵심 지역 일대인, 그죠? 근데 전부 다 고분양가입니다. 무주택 수요가 가장 원하는 건 가장 값싸게 신축 아파트를 사는 건데 너무나도 고분양가입니다. 지금 주변 아파트 시세만큼 지금 분양가 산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자칫 잘못하면 굉장히 높은 금액에 그리고 높은 금리에 매매를 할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러면 이분들이 볼 수 있는 선택지는 또 어디가 있을까요? 두 번째, 공공분양을 볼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예전부터 계속 강조했습니다. 뉴홈 같은 이런 공공분양을 볼 수밖에 없을 거다. 자, 이 공공분양에서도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는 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신생아 특례 공급으로서 이 특례 공급이 신설이 되었기 때문에 공공분양에선 총 분양수의 10%를 신생아 특례 공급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민간 분양은 약 20%. 자, 그러면 이분들 입장에서 과연 신생아 특례 공급을 받아서 공공분양에 들어가실 분들이 많이 있을까요? 자, 우선 조건들이 있습니다. 혼인과 상관이 없죠. 혼인과 관계없이, 자, 입주자 모집 공고일로부터 2년 이내에 출산한 세대수가 있다면 또는 임신한 사실이 있는 경우 특례 공급을 받을 수 있다. 당연히 입양자도 가능하고요. 실제 결혼을 하지 않은 세대에서도 마찬가지 출산을 하게 될 경우에 혼인과 상관없이 출산하게 될 경우에 특례 공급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임신했다라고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출산을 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입주 전까지 출산이 가능한 세대에서만 특례 공급을 받을 수 있게 된다. 만약에 입주 전까지 출산하지 않는다면 당연히 취소가 되겠죠. 자, 이런 상황에서 접근을 하되 지금 연소득이 여기도 마찬가지 1억 3천 이하. 다만 자산소득에서 봤을 때 자산소득이 약 3억 7,900만 원 이하, 여기에 적용을 받는 세대 가운데서 특례 공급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연소득은 1억 3천만 원 이하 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겠지만 자산이 3억 7,900만 원 이하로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연봉 1억 이상 되시는 분들이 자산이 3억 이하밖에 되지 않을까요? 따라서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자산의 기준점이 너무 낮다. 그래서 공공분양을 받고 싶어도 자산이 많은 분들 입장에선 이 자산이라는 건 여러 가지의 모든 부채를 포함한 자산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뭐 자동차, 동산이 될 수 있던 또는 여러 가지 뭐 부동산이 되던 현금이 되던 주식이 되던 여러 가지의 모든 상품의 자산들 합이 3억 7,900 이하가 충족이 돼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또한 마찬가지 가능성이 쉽지만은 않다. 쉽지만은 않다. 그리고 공공분양을 받기 위해선 핵심 지역인 서울이 아니라 경기도나 인천 지역의 외곽지로 빠져야만 할 겁니다. 그러면 이분들 입장에선 또 여기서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죠. 공공분양을 받아야 되냐? 원하는 지역 일대는 핵심 지역인 서울인데 어쩔 수 없이 전세시장으로 다시 또 들어가고자 하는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이 전세도 마찬가지 신생아 특례 전세 대출이 실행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기준점을 보게 되면 임대차 보증금이 5억 이하, 그리고 대출 한도를 보게 되면 대출 한도가 3억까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정부가 페이크를 줬습니다. 한도가 3억이지만 보증금의 80% 내로 대출이 나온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내가 가고자 하는 전세 보증금은 5억짜리 주택을 보고 있는데 보증금 80%까지 나오니까 4억까지 대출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지만 한도가 얼마 나오는 겁니까? 3억까지밖에 나오지 못한다라는 얘기입니다. 3억까지. 그죠? 그렇다면 이 보증금 5억 이하가 되는 서울의 아파트가 많이 있을까요? 많지가 않을 겁니다. 결국엔 갈 수 있는 아파트는 한정될 수밖에 없고 그 한정된 아파트는 서울 외곽의 구축 아파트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따라서 가장 핵심적 일대인 서울 중심부의 전세로 들어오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쉽지 않은 상황이다. 자, 그러면 지금 신생아 특례 전세 대출을 받고자 하는 수요도 많아지고, 그리고 이런 특례 대출이 아닌 일반적인 전세 대출을 받아서 전세로 들어가고자 하는 수요층들이 많아 지금 전세 가격이 계속적으로 상승되고 있는 이런 과정에서 결국엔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지금 청약도 되기 어렵고 전세 시장은 지금 전세 가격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이런 과정에서 서울 핵심 지역 일대 보증금 5억 이하 되는 전세 가격 되는 그런 아파트는 찾아보기 어렵고, 그리고 월세 가격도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 중에 있고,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안 되는 상황에 놓여있는 이 무주택 수요는 결국 기축 아파트를 볼 수밖에 없을 거다. 근데 이 기축 아파트에서도 신생아 특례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이 신생아 특례 대출 초저리 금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대출 금리가 많이 내려와서 3% 중반대까지도 일반적인 시중은행에서 대출받아 내 집 마련이 가능할 수 있겠지만 DSR이 적용받고 있기 때문에 대출 한도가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DSR이 제외되고 DTI 60%가 적용되고 LTV도 80%까지 나옵니다. 한도가 엄청나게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주택 가격으로 봤을 때 대다수 그래도 무주택 수요층들이 볼 수 있는 지역 일대, 그리고 그런 신축급 아파트도 볼 수 있게요. 주택가격 9억 이하 기준에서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출 한도는 5억까지 나오죠. 5억. 그리고 자산 기준에서 본다면 자산 기준이 약 4억 6,900만 원 이하, 연소득은 약 1억 3천만 원 이하. 그러니까 대다수 요 정도 지금 자산 기준이라고 한다면 다른 자산 기준과 비교해 본다면, 그죠? 굉장히 높은 수준의 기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전세 대출의 자산 기준도 여기 자산 기준 여기가 약 한 3억 4,500만 원 이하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대출보다는 훨씬 더 기준점이 높기 때문에 그나마 어느 정도 여력이 있는 분들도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서울의 주택가격 9억 이하 모여있는 지역들이 어디 있을까요? 강북 외곽 지역들. 이 강북 외곽 지역 일대에서도 노도강 지역 일대. 이분들이 원하는 건 뭐였죠? 가장 저렴하게 가장 신축급 아파트를 취득하고자 무주택으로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핵심적 일대는 전고점 가까운 금액대까지 상승이 되었지만 강북 외곽 지역 일대는 가격이 계속 눌려있는 지역들이 많이 있죠. 따라서 이런 지역 일대의 주택가격 9억 이하의 주택으로 수요가 다시 집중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겁니다. 그러면 이 지역에 물건을 소유하고 있는 1주택 수요도 무주택자가 내 집 마련하면서 매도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또 다시 상급지로 이동하는데 선순환 역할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따라서 무주택 수요가 바라봤을 때 가장 우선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선택지는 청약시장. 근데 이 청약에서도 가장 핵심적 일대의 청약 경쟁률이 워낙 높기도 하고 강남 3구 용산 지역 일대 전매 제한 3년으로 또 실거주 의무가 이제 앞으로 법 개정이 혹여나 본회의 통과돼서 입주 예정일로부터 3년 내 거주로 바뀐다라고 하더라도 세입자 맞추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2년 세입자가 거주한 이후에 퇴거 요청이 있으면 2년만 살다가 다시 퇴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예 애시당초 들어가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그래서 쉽게 전세를 맞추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또 자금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미계약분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결국엔 강남 3과 용산 지역이 아닌 또 다른 서울 지역 일대의 분양을 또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너무나도 고분양가로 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접근이 어려운 상황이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다시 공공분양으로 신생아 특례 공급이 신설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을 보고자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자산 기준이 너무나도 현저히 낮기 때문에, 연소득은 높지만 자산 기준이 낮기 때문에 이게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또 전세에 있어서도 신생아 특례 전세 대출을 받아서 접근이 가능하겠지만 서울 핵심 지역 일대 전세 가격이 워낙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보증금 5억 이하 주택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경기도 인천 지역 일대로 수요가 다시 또 이탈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죠. 그렇지만 결국 전세건 매매건 모든 수요가 원하는 건 서울입니다. 서울. 그래서 서울로 그나마 봐야 될 그런 수요층들 입장에선 기축 아파트를 볼 수밖에 없을 거다. 그래서 전세 가격도 올라가고 월세 가격도 올라가고 청약받기도 어렵고 분양가도 비싸고, 그럼 결국엔 기축 아파트 가운데서도 신생아 특례 대출이 1.6에서 3.3%의 초저리금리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DSR 적용받지 않는 대출을 이용해서 주택가격 9억 이하, 가장 지금 가격이 지지부진한 강북 외곽지역 일대, 특히 노도강지역 일대의 수요가 다시 집중할 가능성이 매우 클 겁니다. 따라서 이제 다시 하급지의 갭 메우기가 시작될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선순환 역할로 이 강북 외곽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는 매도인 입장에서 또 거래가 되고, 또 매도가 되면 상급지로 또 갈아타고, 이게 선순환 역할이 시행되면서 자연스럽게 거래가 지금보다 더 증가될 거고, 또 거래의 증가로 심리 개선이 일어날 거고, 또 집값 상승 여력이 또 시발점이 될 가능성이 여기서 매우 높아질 거라고 보여주고 있고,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수요는 무주택 수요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